저기 보십시오, 여러분. 클론 네퍼가 상대방에 있습니다. 원작 고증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원작에선 자폭 맞고 안 죽는다고요? 그럼 그것마저도 더더욱 완벽하게 재현을 해주죠. 아, 나 낭아풍풍! 너무 무서워요. 일단 네퍼, 너가 좀 가서 좀 다 죽여놔라. 오! 잡혔어! 맙소사.
これが俺の最高の技だ。
네퍼가 나왔고. 정말 무섭다. 죽어! 안 돼. 기운 좀 모아야. 가라!
バカめ。
안 돼! 안 돼! 조금만! 조금만 나에게 기를 모을.
何をする気だ、チャンス。
차오즈! 정말 <laughs> 이 녀석 용서할 수 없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차오즈가 자폭까지 했는데 안 죽다니 도저히 용서 못해. 원작 고증 해드렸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프리저! 야무치는 왠지 죽어야 제맛일 것 같긴 하지만 한 번만 기회를 주도록 하지. 낭아 풍풍권! 차오즈는 이미 한번 드래곤볼로 살아났었다. 더 이상 살릴 수 없단 말이다.
원작 고증을 제가 한번 살려봤습니다. 프리저 토벌 명령 실행. 전전발이래. 나왔다. <clears throat>
疲れた。慣れない演技なんてするものじゃないわ。
어머, 언니 바스트 모핑이?
ねえ16号、お茶とお菓子はあるかしら。もう用意しておいてって言ったのに。
そう時間はかからない。それより18号はどうし
블루스크린은 또 뭐야?
18号なら置いてきたわ。
た？なんだと。
そんな怖い顔しないでちょうだい。仕方なかったんだから。そんなことよ り一つお使いをお願いしたいの。
네, 스토리 모드입니다.
なんだ、お茶はいらないのか。
フリーザのこと。面倒だから始末してきてちょうだい。
조다이?
始末するのか。
何その反応。あいつを消すと困ることでもあるの？
始末しては食べられなくなるだろう。お前はそれでも構わないのか。
そうね。ちょっと鮮度は落ちるけど、死体を持ってきてくれれば問題ないわ。そういうわけだから。さっさと行ってきて。お茶くらい自分で入れるから。
わかった。
누가 누굴 처리해?
じゃあね、裏切り者さん。
<laughs> 웃겼다. 오, 얘 다 알고 있었어. 얘 다 알고 있어. 얘 저 표독스러운 얼굴 진짜 개쩔지 않아요? 천진반과 야무치의 링크 이벤트를 볼 수 있게 되었군요. 한번 봐볼까요? 천진반 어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
リンクについては理解したつもりだが、なんというか、やはり不思議な現象だな。お前のおかげで戦うことはできるが、他人任せというのはもどかしいもの。
왜 배신자라고 하냐면 이 편에서 처음에 프리저 도와줬거든.
まだこの状況にはなれないが、
제가
どうかこのまま俺たちに協力してほしい。
마음껏 협력해주지. 너의 차오주를 수도 없이 죽여주마. 야무치는 뭐라고 할까? 네, 유저한테 연결됐다는 설정입니다.
しかしこのリンクってやつにはなかなか慣れないな。自分の中に他人がいるせいか、居心地悪いっていうか、なんていうか。それにしても悟空やベジータだけじゃなく俺にまで声がかかるなんて。だが俺だって元武道家だ。きっとお前の役に立つさ。
전 무술가.
悟空たちがついているんだし、お互い肩の力を抜いていこうぜ。
<laughs> 셀, 프리자. 이번에는 살릴 수 있는 사람이 피콜로! 피콜로 살릴 수 있다. 여기서 바로 여기로 가야겠지? <clears throat> 없다, 없어. 시니마스요? 역시 프리저가 제일 재밌구만. 신이나 사이! 죽어라! 피콜 내 더듬이나 빨아라 요거야. 역시 베지터는 셀이 죽여야 제맛이죠? 서태 찍! 찍! 나를 야래 야래. 죽어라. 야래 야래. 고르든 프리자. 맞아줬잖아. <laughs> 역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맞아줘 버렸잖아. 핫대. 어딜 보시는 거죠? 김유상? 오! <laughs> 위에서 아래에서 한 번 더. 이오. 요. 아까 감히. 따라라라라라라. 띵 띠딘 띠딘 띠띠띠. 와서 맞아줌. 사스가 베지터 상대스네. 악당 악당. 아, 이벤트를 어떻게 해야 발생을 시킬까? 이렇게 하면은 다시 발생이 되려나? 한번 해보자. 발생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발생된다. 개꿀이잖아. 네퍼요? 네퍼 다들 좋다던데요? 네퍼 개캐라던데?
本当に悪趣味ですね。
정말 악취미군요. 이렇게 품질이 나쁜 가짜를 만들다니.
そんな出来の悪い偽物を作るなど、まして自分のクローンなど、こんな醜悪 なもの見たくも ありませんよ。
<laughs> 하물며 자신의 클론 따위 이런 추악한 것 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정말 단어 하나하나가 너무 우아합니다.
こうして存在していること自体許し
부사장님.
드래곤볼 강함의
がたい。
회사다르님 1,000원 감사합니다.
기준는 행성을 몇 개 부실 수 있는가?
<laughs> 행성을 몇 개 부실 수 있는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 용서할 수 없군요.
しかし、ここで見つけたのも何かの縁。
스카시. 여기서 클론들은 다 저렇게 거북목인가 봐요.
私の 手で消し去ってあげましょう。こんなものを放置しておいては、私の 評判に傷がつきかねませんからね。
제 평판에 흠집이 날지도 모르니까요. 프리저가 지금 3명이나 있죠? 화면에? 지금 화면에 프리저 <laughs> 3명. 진정해. 조금만 참아. 너도 어디 가서 함부로 잘못 싸워서 오리지널 평판 나쁘게 하지 말고. 알았지? 기다려. 곧 싸우게 해줄 테니까. <laughs> 좌프리저, 우프리저, <laughs> 중프리저라고? 가운데가 진짜죠?
コピーが本物に勝てるわけがあり ませ ん。
복제가 진짜를 이길 리 없습니다.
それを証明してあげましょう。
그것을 증명해드리지요. 프리저, 짬리저, 짬리저? <laughs> 이거 색 조정하는 건가요? 짬타님 너무 못생기셨어요. 님 얼굴도 좀 보세요. 아까부터 자꾸 제 외모로 어떻게 해서든지 <laughs> 저의 이목을 좀 끌고 싶으신 것 같은데 조용히 게임이나 보시던가 가시던지 아니면은 거울을 보시던지 그렇게 하세요. 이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다 해드렸어요. 님 말에 반응을 해드리는 것. 알겠습니까? 나머지는 이제 본인이 하셔야 돼요. 삶의 의지를 찾는 거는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성형외과 가세요. 거기 가시면은 얼굴 예쁘게 고쳐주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에이? 어쩔 수 없겠다. 나가 풍동권으로 날 지금 빡치게 하다니. 얘 역카드를 써? 감히? 클론 주제에 깝치려고. 죽어버려라. 죽어버려. 죽어. 피가 없으니까 손육공한테 부탁을 합시다. 킥, 킥. 야! 거지다! 어딜 보시는 거죠? 전 이쪽. 하나가 더 있었어? 전 이쪽입니다만?
아, 안 맞았어. 짜증나. 에이? 에이? 어랴? 파! <laughs> 지구 그냥 파괴시켜줘. 이게 필살기로 막타만 친다고 해서 그게 이벤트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약간 좀 특별한 그게 있어요. 나오는 뭐 맵에 따라 다르고 캐릭에 따라 다르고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캐릭이 어떤 캐릭한테 죽느냐에 따라 또 그런 것도 좀 다 달라요. 신나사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빠그닥! 허리가 아프지? Free hug다. 띠디 띠리띠리띠띠띠. 짬타님 죄송해요. 사실 팬이에요. 또 혼모노 나왔네.
후후 후후 이렇게라도 후후 이렇게라도 짬타정 짬타정 이렇게라도 이목을 끌고 싶었다는 짬타정 드디어 짬타정이 내 채팅을 봐줬다는 후후 사실 팬이라는 후후 짬타정.
어? 마인부. 마인부는 잡아줘야 제맛인데. 아, 근데 너무 멀리 있어. 너무 멀리 있단 말이야. 멤버가 누구지? 피콜로, 손오반, 트랭크스? 아까 피콜로 구하지 않았나? 아, 여길 죽이면 피콜로가 나오는구나. 누구로 해야 되지? 부우는 잡으면 뭐 혜택 있음? 돈을 더 많이 줄걸요? 경험치나?
頭に響くこの声はピッコロか？ああ、間違いない。悟空にも聞こえたか。
ピッコロ？一体何の話です？
俺たちの仲間のナメック星人だよ。今クローンが近くに迫ってきてるらしい。
프리저는 피콜로 알텐데?
そういうわけだから助けに行くぞ。
待ちなさい。なぜ使えない雑魚を助ける必要があるのです？
프리저 입장에서는 피콜로도 송살이군요.
使えねえっちゅうことはねえぞ。強えし、トーラたちと戦ってくれる。
네, 이거 키보드랑 패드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플루티오님 3개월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완전히 짬뉴 특전대가 되어버렸다.
짬뉴 특전대가 되어버렸다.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방송 재밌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메크 성인 살던 별을 다 부셔가지고 다 죽였다고, 다 죽어버렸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냐고? 그런가? <laughs> 강하다인가? 그때부터 그만큼 파워업했다고는 생각되지 않는다만. 셀이 또 피콜로 매겨버리죠, 여러분? 지금 셀 피콜로 <laughs> 매기고 있습니다. 파워업했다고는 생각되지 않는다만.
ほんとほんと、嘘なんかつい て ねえって。
거짓말 따위 하지 않았다니까?
いいでしょう。確かに手駒は多いに越したことはあ りませんか らね。
좋습니다. 확실히 부하는 많이 두는 것이 좋으니까요.
よし、そうと決まれば急ごう。
<laughs> 어쨌든 부하로 만들어버리죠. 너도 부하, 나도 부하. <laughs> 이거 완전 수집가잖아. 어? <laughs> 부하 수집가.
待て、それ以上はさせないぞ。
본인 잠자고 있잖아.
はあ、まったく面倒ですね。さっさと終わらせてしまいましょう。
취직, 취직. 송사리 정도의 재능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참 리더. <laughs>
いますよ。
아, 맞다. 전에 누가 알려준 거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콤보가 이어진다고 그랬는데 안 되나?
すぐ に終わらせて やる。ここは譲ってやろう。
저렇게 뭐였지?
想像以上だ。
이렇게 띠 하고 강제 다운 될 때는 콤보가 이어진다 그랬는데 이상하네. 그나저나 왜 초필살기인 거지? 아, 기뉴는 기뉴 체인지라서 이게 또 초필이 안 나가는구나. 스토리 모드에서는 안 나가거든요. 기뉴같이 좀 특별한 초필살기는 또 안 나갑니다. 스토리 모드에서 없어요.
ちょっといますよ。
すぐに終わらせてやる。
프리저 착한 애 아니죠. 완전 나쁜 애죠.
この星もろとも貴様らをゴミにしてやる。
네가 막어? これがこれがフリーザですわね。
さらなる進化を求めて戦隊でしたよ。
そうだいかでしたね。
そろそろ死にたいだろ。
そろと死にたいのです。
띠리띠리띠띠. 푸사장은 자기 가족한텐 관대해요.
すまない。助かったぞ。
오공한테 왜 고마워해? 프리저한테 고마워야지. 프리저가 살려줬는데.
気にすんなって。それより間に合ってよかったぞ。まったくだ。ヒヤヒヤしたよ。
손오반 보라색 옷 입고 초사이언 됐을 때 간지요?
それにしても、まさかお 前たちに助けられるとはな。
지금 캐릭터가 다 있기 때문에 스토리 다 보면은 이것저것 캐릭터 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지금은 스토리라서 전체 캐릭터를 할 수가 없어요.
心を読んでおおよその事情は理解したが、この目で見るまでは信じられなかった。私たちは助けたところで役に立つとも思っていなかったんだがな。
셀도 팩폭을 아주 잘해요. 이게 프리더가 메인 딜이라면은 셀은 서브딜이 아주 그냥 보통이 아닙니다. 프리더가 메인 딜 넣고 셀이 서브딜을 아주 잘 넣고 있어요.
だから感謝しろとでも言いたいのか。
感謝する気があるのなら、私のために戦うことですね。
서브딜러.
貴様らと手を組むことは気乗りしないが、今はそれどころではないか。
まあ、あなた程度が加わったところで、戦力に大きな変化もありませんがね。
메인 딜러 나왔죠?
なんだと。
발끈해버리죠? 원래 피콜로 웬만해서는 발끈 안 하는데 방금 셀이 딜 넣었을 때도 피콜로 반응 없었는데 메인 딜러가 우아하게 딜 넣어버리니까 발끈할 수밖에 없죠.
仲間同士で争ってどうするんだよ。なあ、悟空、なんとか言ってやってくれよ。
문제는 팩트라고?
쟤네들은 저렇게 힘도 좋고 발도 빠르면서 뭐 하는게야. 어서 택배 상하차를 하지
점님 1,000원
気に食わね
않고.
감사합니다.
えんなら、一度とことん戦った方がいいんじゃねえか。
미친놈. 이 와중에 서로 싸우라고 하고 앉았네. 진짜 얘 또 또라이인가봐. <laughs> 진짜 또라이야.
その方が話が早えだろ。もういいよ、悟空。お前は黙っててくれ。とにかくピッコロ、今はみんなで協力しよう。な。
うん。
특이장 열어버리네.
まったく疲れるぜ。
법규 법규 very very much. 양모노야 꺼져라. 내 방에서 이러지 말고. 니 먹을 것도 없잖아. 뭘 크다고 그래. 어? 까보면 있지도 않을 놈이. 너 대신에 한국에 맛있는 통조림 있어. 번데기라고. 그거 먹을게. <laughs> 꺼져. 내 방에 있지 말고. 법규 법규 very very much.
피콜로 팀 편성에서 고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 스토리 모드도 있었음? 스토리 모드가 갓게임이에요. 진짜 개웃깁니다. 스토리 모드 진짜 재밌어요. 피콜로가 나왔으니까 피콜로를 넣어볼까? 이런 식으로. 보자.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한번 싸워봐야겠어. 어? 마인부 구할 수 있네?
기분이가 너무 좋아.
어머, 소니쿤! 이분이 프리저보다 딜 더 잘 넣음? 악당편은 진짜 제일 제일 재밌어요. 소니쿤 hi hi! 스토리에 손오공 빼줬어요. 소니쿤 hi! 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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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타카 안녕. 난하 소니쿤 남맨 고마워. 이벤트가 생겼으면 좋을 텐데. 난하 이벤트 생겼다.
フリーザ、まさかお前と手を組むことになるとはな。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손을 잡게 될 줄이야.
手を組む？
손을 잡는다?
おかしなことを言いますね。
<laughs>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군요.
ただのナメック星人 であるあなたに、それだけの価値があるとでも？
평범한 나메크 성인인 당신에게 <laughs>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나요? 어머! 얌얌얌님 고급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얌얌얌님 고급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개웃긴다 진짜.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요.
なんだと？
난다투.
この間、あなたがしたことといえば、孫悟空の息子 の盾になったくらいでしょう。
요사이 당신이 했던 일이라고 손오공의 아들을 지킨 것뿐이잖아요? 분유 먹이고 기저귀 갈고.
今回もあ の息子の盾になって犬死にするのがオチです。
이번에도 그 <laughs> 진짜 이거 제작자들이 만화를 너무 제대로 봤나봐. 아, 이거 제작자들이 만화를 <laughs> 너무 제대로 봤어. <laughs> 그 아들의 방패가 되어서 개죽음 당하는 결말이겠죠.
残念だったな。俺も今回 はただ守るだけに徹する気はないぞ。
유감이로군. 나도 이번에는 그저 지키기만 할 생각은 없다구.
ほう、ようやく見捨 てる気に なりましたか。
오? 이제야 내 버릴 마음이 든 건가요? 못 쓰는 쓰레기가 있으면 <laughs> 방해되니까요.
使えないゴミがいても邪魔ですからね。
<laughs> 와, 진짜 개꿀이네.
逆だ。あいつは守ってやらなくても一人で何とでもで きる。
와, 진짜 프리저 메인 딜러 지리는데?
そうなるように鍛え直したからな。
だから何だというのです。あな たごときの特訓で強くなるとでも？
당신 따위의 특훈.
あいつとは付き合いも長いからな。 いずれお前にもわかる。
아, 진짜 개웃기다 진짜.
아, 진짜 대사 하나하나 주옥 같다 진짜. 그쵸 여러분?
ご飯だけじゃない。俺自身も腕を上げている
아, 진짜 이거 스토리가 재밌어요.
아니 이 지읒 밥들끼리 뭐라는 거야.
손오반님 1,000원 감사합니다. 그래도 프리저는 이제 솥밥은 아니에요. 골든 프리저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否定やアピールも口先だけの腕自慢も結構です。それでも強いと言い張りたいなら、今この場で証明なさい。
存分に見せてやるさ。
<laughs> 못 믿어온 눈빛이죠? <laughs> 아, 저 뒤로 팔짱 끼는 거 진짜 너무 좋아. 아, 나 진짜 프리저가 너무 좋아요 진짜. 어떻게 저렇게 매력적일 수 있죠 여러분? 캐릭터가?
프리저 대사집 구하자.
상철이님 1,000원 감사합니다. 대사제 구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그냥 때우면 됩니다. 그냥 이제부터는 상대할 때 아까 그랬잖아요. 당신 같은 하긴 지금은 고양이 소리라도 들리고 싶을 지경이니까요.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 되죠. 어디서 지금 나한테 개기는 거죠? 더듬이! 피콜로는. 아, 피콜로 그냥 들어가. 라고 할 줄 알았냐? 장부 깔고 석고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마왕 산사포! 안돼! 엉덩이 빠그닥! 띠우! 가메하메파! 칭! 우드드! 제가 다시 나왔답니다. 아, 안돼, 아다다다다다다. 너무 아프다. 도와줘, 프리저! 야래, 야래. 결국에 베지터는 프리저가 죽여야지 제맛이 아닌가요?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호호, 나루호도 꼬리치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딜 보시는 거냐? 손오반쿤?
ちょっと脅してや虫けらなる。
나루호도. 아아. 나루호도. これが私のゴールフリザですね。
さらなる進化を求めて正解でしたよ。
어딜 보시는 거죠? 손오반쿤? 저는 이쪽입니다만.
いますよ。
시니마스요? 죽으시오. 차기. 띠디 띠리 띠리 띠띠리 띠띠.
어머, 얌얌얌님!
앞으로 열심히 시청하겠습니다.
어머, 얌얌얌님 10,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000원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50보다 피콜로가 오반의 마음을 잘 알아요. 근데 그 드립도 이 게임에서 이미 나왔어요. 막 엄청 나왔습니다. 여기 레스큐 해야 되죠? 이제 구해야 되니까 손육공으로 바꿉시다. 착한 애들이 구해야죠. 그래도 프리저는 넣어야겠어. 프리저하고 셀은 마인부하고 같은 악당이에요. 이게 짬타님의 리액션이구나. 어?
あれが魔人ブーか。
이것이 마인... 테로님 2개월 구독 너무 감사합니다.
콩콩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콩콩.
앞으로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구독하신 거 후회 안 하실 거예요. 클론에게 습격당하고 있어.
なるほど。本当に魔人ブーのようですね。
정말 마인부인 것 같군요.
随分イメージと違いますが。
이미지와는 다르지만
とにかく、まずはクローンを倒しましょう。話はそれからです。
역시 리더군. 프리더. 차오즈 일케요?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여왕님의 발차기.